아이고 아이아이 아, 내가... 아이고 까 봐라 먼저 하시죠 <laughs> 경기북부편에 출연한 심정자입니다. 네 심재철입니다. 방금까지 두 분이서 맞추셨던 거 하나 있었던 거 같은데. 아, <laughs> 한번 <한> 할까? <laughs> 다시 네, <laughs> 다시 네, 다시. <laughs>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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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경기북부편에 출연한 심재철. 심정자입니다. 아, 이다 안녕하세요. 그 신정자 씨? 아니 어디서 많이 본 분이에요. 제가 응원으로 나왔었죠. 자. 갑자기야? 잘한다! 잘 살아긴 걸. 정말. 야. 몰라. 잠깐만. 잠깐만. 어, 선수들 분 여기 왜 왔어요? 아, 선수예요, 제가. 제가 대포천 서울업 선수입니다. <laughs> 그때 봤던 춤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. 음악, 자, 주세요. 하나, 둘. 야, 좋다. 좋다. <laughs> 야, <이야. 웃음> 그, 좋다. <laughs> <자>, 예. <laughs> <laughs> 방송이 많이 나가. 나간... 뭐 주변에서 알아보신 분이라는 거 있으셨나요? 음 알아보신 분들이 한 다섯, 여섯 명? 보고는 음, 아무튼 재밌게 잘 봤고 아, 이렇게 그 춤을 잘 추는지 몰랐다는 소리도 들었고 좀 창피한 건 있었지만 제가 탁구를 하면서 일단은 추억에 남길 수 있는 걸 찍은 것 같아서 아무튼 좋았어요. 이럴 때는 춤으로 화제가 됐다면 이어폰 음. 이제 경기 민요로 이제 화제가 됐잖아요. 그 흥의 비결은 어떤 거예요? 솔직히 경기 민요로 뜬건 아닌 것 같아요. <웃음> <웃음> 경기 민요는 네. 우리가 백지현 선생님이 잘해서 그랬던 것 같고 한 노래 실력은 사실은 더 잘하는데 그날은 제가 봐도 영제 영 실력이 아니더라고요. <laughs> 자칭칭만에 탁구 대회가 열렸구나 자칭칭만에 여기 오신 여러분님네 자칭칭만에 모두 모두 건강해. 하세 탁구를 하고 계세요? 탁구는 탁구는 칠 때마다 재밌고요. 노래하고 춤추는 거는 솔직히 뭐 매일 하그는 거 아니잖아요, 그죠? 탁구야 자주 하죠. 그런데 재밌는 거는 그래도 탁구를 자주 할수 있고 운동이니까 그래서 그런지 아무튼 다고 치는 게 좋긴 하죠. 이제 복식으로 나오셨어요. 근데 뭐 평소에도 같이 목욕을 뭐 마치시거나 이러시나요? 호흡을 솔직히 한한세번 복식을 해봤을까요? 안 해봤어요. 그래서 좀더 했었으면 우리가 당연히 우승을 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맞지? 당연하죠. <laughs> 그럼 두 분이 평소에도 친분을 유지하고 계시는. 같은 성씨라서요, 같은 심씨라서요 연락은 합니다. 뭐 누님, 뭐 동생, 뭐 학렬도 똑같고 끼도 똑같습니다. 아 그거는 제가 어린다는 뜻입니다. 오해하지 마시고 제가 어린다는 뜻입니다요. 아, 인물이 인물이 심씨 인물이 좀 되는데 인물은 조금 떨어지긴 하지만 레슨 코치 선생님으로서는. 괜찮아요, 아주 좋아요. 근데 심시 인물로는 조금 달리지만 아무튼 음 성격은 좀 보면 얼굴이 꺼면서 인상이 좀좌 <laughs> 보이긴 하지만 사람은 음 괜찮은 사람이에요. 우리 우리 심시 제 자랑이네. 심시들이 마음이 좋아요. 아니 욕이야, 뭐? <laughs> 스 <디스. 웃음> 예, 알겠습니다. 좋은 걸로 알겠습니다, 저는. 그두분국수 하셨을 때 찢었잖아요. 패한 결정적인 요인이 뭐라고 생각하세요? 복싱할 때는 전적으로 내가 100% 내가 미스했다는 걸 인정합니다. 제 때문에 졌어요. 디스요. 제가 저, 디스 아니야. 내가, 내가 잘못했다는 걸 내가 보고 또 보고 또 보고, 또 보고. 아무리 봐도 내가, 내가 못한 걸 인정하기 때문에 심정자, 씨, 없어. 심지정, 심정자 씨가 다른 분도 아는데요. 탁구는 잘 치세요. 근데 다리가 느리세요. 사실은 그걸 <laughs> 알아요. 왜냐하면 사람들이 다 그래요. <목소리> 에피소드 하나 얘기하면요, 겨울인데 겨울이다 보니까는 반바지하고 긴 바지하고 입어요. 근데 시합을 하면 바지를 벗어야 되거든요. 이제 두개다 내려. <laughs> 그래서 대박사건 한번난 적이 있어요. 뭘또 얼마큼? 제꿈 <laughs> 몰라. 그리웬만해는다 알아. 그... 내가 그래도 방송 때 어? 얘기하려고 그랬는데, 야, 그거 얘기하면 전문적으로 방송서 요번에 쓰려고 남겨놓은 거예요, 제가. 비스라고그랬잖아비스 아... <laughs> 그 포천편으로 녹화 예정이잖아요? 네. 각오 한 말씀 해주시겠어요? 저는 요번 포천 씨 편은요, 다큐보다는 예능으로 가려고 지금 노력 중입니다. 저 재밌는 분들로, 탁구잘 치시는 분들로, 그날 추억을, 재밌게 만들어 보려고 노력하고 팀 구성을 했습니다. 저는 못 나가지만 포천시 왕중앙 더 기대해 주세요. 더, 더 기대해 주세요. 와. 안 됐나? 됐다. 맞나? 됐다. 때려 <laughs> <깨레> 치자. <laughs> 아, 좋아요. 나이스. 사랑해.